누가 보입니까? 놓여있는 가구, 집기, 빛과 조명. 그곳의 냄새와 물건들이 내는 소리, 고함 소리, 내 몸의 느낌들, 아픔, 슬픔, 억울함, 분노, 두려움, 내 마음들. 그날에 내가 있습니다. 그날이 마치 영화처럼 스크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. 깊이 숨 들이쉬고 길게 내쉬며 내가 그 화면에서 쑥 빠져나옵니다. 그 화면에서 빠져나온 내가 건너편 객석에서 영화처럼 그 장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느새 영화와 함께 스크린이 사라집니다. 공간이 환해집니다. 숨 들이쉬며 코끝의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내쉬며 입으로 나가는 뜨거운 숨을 알아차립니다. 그 기억은 내가 아니라 내가 겪었던 과거일 뿐입니다. 현재가 아닙니다. 마치 내게 묻은 오물처럼 씻어낼 수 있습니다. 그 힘든 기억은 내 피부가 아니라 피부에 묻어있는 오물입니다. 이제 청정한 계곡에 내가 앉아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들려오는 시원한 계곡물 소리로 뇌 속의 기억을 씻어내시기 바랍니다. 나는 깊은 계곡, 큰 산속 개울가에 앉아 있습니다. 물소리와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.
힘찬 계곡물이 내 힘듦을 다 가져갑니다. 계곡물을 따라 굽이굽이 흘러갑니다. 물소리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. 머리가 시원해집니다. 불어오는 바람에 술향기가 납니다. 밤은 내 눈앞이 환하게 밝아집니다. 숨 들이마시며 코끝을 느낍니다. 시원한 숨이 들어옵니다. 입으로 후 스트레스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다시 가슴으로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. 편안하게 힘을 빼시고.